조심해.
2탄입니다. 어, 2탄입니다.
조심해. 조심해.
2탄입니다. 2탄이라고요. 잠시만요.
야 누구냐?
자, 여전히
야 나 어 야 조심해. 나 지금 완전 거칠다.
언니 무서워 나 언니 이제부터 시연이요.
어. 어. 야 누구니 얘? 어. 어 얘 누구야?
시연
어.
너유미
야 야 야. 야. 어 웃자. 어. 야 야. 야, 이거 어, 얘 노란색 없어?
저기
그거 제일 속임수였어요.
어머. 야, 너네 나랑 같은 편 아니었어?
아닌데요? 같은 편
야, 야, 누가 누가 누가?
좋아요.
같은 편이에요.
오.
어짜 옆에 옆에 아니 그쪽 말고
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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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
어, 누구야? 누구야? 야, 누구냐? 야, 누가?
어, 이쪽
네.
잠깐만.
왜요?
소파에
저기요 저기 저기입니다. 나 어차피 잡혔어.
어.
해줘. 어.
지금 나, 나 이렇게 갈 거야. 나 밑에 너무 무섭기 때문에. 야, 누구야, 누구야?
미안해.
저예요.
아, 어.
자,
어, 야, 야, 이쪽에서 소리 들리는 것 같아.
아 저예요 저예요. 아 저라고요.
어? 와. 어.
어, 조심하고 이런 것들 왜 만지고 노냐?
아, 야, 진짜, 와, 힘들어.
저예요.
응?
힘들어. 못해, 못해.
정답은 여기 있어요.
아래로 피해 다니지롱.
왜?
아니, 얘 첫 번째 어떻게 했는지 알아?
응?
누웠어.
누웠어? 누가 누웠어?
제가 누워서 딱 이렇게.
다치면 안 돼? 야, 이거 뭔 봉투냐?
뭐, 뭐, 누구 거니?
요렇게.
누가 받았어, 이거?
저 아니에요. 저 용돈 받은 적?
저,
이거 왜, 이거.
어머, 누구니, 이거?
나,
10만 원 들어있는데 누가 받은 거니?
이거 누구 거냐?
주인 없으면 내가 갖는다.
아,
이거 저 거예요. 저 거예요.
아, 저기요.
누가 줬어?
제, 아 이거 할아버지가요.
어디 할아버지가?
진짜요?
진짜?
아무도 안 줬어요.
오케이, 내 거.
애 할아버지?
아니요.
그러면 뭔 소리야?
죽은 할아버지. 이거 제 거.
뭐야?
아, 내
아니에요, 내 거야.
응?
이상해.
야, 이리
다시
이거,
와봐.
살아입니다.
다시, 야, 좀 쉬었다 하자.
야!
쉬었다 하자.
야, 이리 와봐. 누가 봉투 누가 줬어?
이거, 이거 누구 거예요?
몰라.
큰님한테 줘, 큰님한테. 큰님한테, 큰님한테 주세요.
형들.
음.
누구, 누가 봉투?